자, 반갑습니다. 세이코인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유태건입니다. 어제 세이코인 15% 강하게 반등이 나오고 오늘 8%가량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면서 직전에 저항을 받았던 이 저항대 부근을 이번에 강하게 돌파를 해준 모습이고요. 현재로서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 애초에 이번에 이 하단 추세, 상승 채널의 하단 추세를 완전하게 지지하고 강한 상승이 나왔고 이번에 조정 파동까지 한번 섞어 나왔어요. 조정 2파동까지 한번 나왔고 다시 한번 상승 파동인 이 3파동을 이제 이어나가면서 고점을 올려주고 이제는 빠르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거고요. 이 상승 채널 중 보시면은 이 노란색 채널 자체가 있어요. 이 채널에서 좀 강하게 저항을 많이 받았었기 때문에 엘리엇 임펄스 파동과 지금의 상승 흐름을 비교해 본다면 지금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이 830원, 840원대 부근까지는 좀 강력하게 홀딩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번 파동 중간에 조정을 섞어가면서 상승을 이어나가줘도 이 부분까지는 고점을 올려줄 겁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게 이번 자리를 돌파해주느냐 못해주느냐, 돌파를 해준다면 직전 구간처럼 강하게 또 한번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이 자리까지는 조금 홀딩 하시다가 이 자리 강력하게 돌파했을 땐 추가적인 홀딩으로 폭발적인 수익 구간을 조금 한번 지켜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현재 이 윗구간 1000원 이상으로 물려 계신 홀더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자, 그분들도 지금 절대 매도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좀 이렇게 상승한다라고 좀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이번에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최근 많이 빠졌던 가격을 세이코인 재단이 직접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토큰을 매집하고 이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좀 준비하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이 수급까지 유도하는 대형 호재를 준비 중입니다. 그로 인해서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이 목표가 부근까지 이번 일정 발표를 기점으로 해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 지금 보여주고 있는 상승 자체는 세력과 고래들이 이제 1차적인 대대적인 매집은 맞고 비트코인 상승하는 흐름을 따라서 쫓아가고 있는 이 대불장 모멘텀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대응 전략이나 이 추가적인 타점들 뿐만 아니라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고 있는 이 미공개 일정까지 좀 시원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세이 같은 경우엔 제가 영상에서도 매번 항상 타점을 잡아드렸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100% 무료 공유방에서도 7월 9일 이제 이틀 전에 제가 세이코인은 355원 이하로 최대한 많은 물량을 확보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조금 더 위로 올라가서 6월 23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273원 이하로 최대한 저점 자리에서 타점을 잡아드렸었고요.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항상 바닥에서 타점을 잡으시고 수익을 좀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100% 완전 무료로 제가 미공개 호재들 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고요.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제가 입장 링크 현재 발송해드리고 있고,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이 안 되시는 분들 위해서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 혹여라도 좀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세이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조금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이 계신다면, 자, 지금 상황에서 무리하게 급하게 따라가실 필요 없습니다. 매집 같은 경우에는 한 420원대 부근까지 중간에 눌러주는 자리가 발생할 수 있어요. 굳이 420원이 아니더라도 시간봉 차트에서 올라가다가 이 눌러주는 이 눌림목 구간 발생해주고 지지 매물대 라인에서 지지 반등하는 자리가 반드시 나올 겁니다. 이런 자리에서 최대한 많은 물량을 확보하고 강력하게 좀 홀딩을 하고 계시면 되는데, 제가 영상에서는 좀 더 상세하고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리기 힘든 게 현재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붙었고 가격 변동이 지금 굉장히 심한 편이기 때문에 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하는 데까지 시간이 또 걸립니다. 그래서 차트가 좀 안 맞을 수 있고 그 타점을 놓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구독자분들 위한 100% 무료 공유방에서는 제가 실시간으로 좀 더 상세하고 안전한 타점들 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언제든지 입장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재단에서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매집 일정과 이 소각 일정을 준비를 했고, 현재 나오고 있는 이 4일간의 상승 랠리 같은 경우에는 세력과 고래들이 다시 한번 바닥 구간에서 1차적인 매집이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이번 계획들로 인해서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하반기 목표가 부근까지 남은 6월 동안 추가적으로 가파른 상승 랠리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만 이번에 입수한 자료 자체가 보안이 유지되어야 하는 자료로 재단의 주요 계획들이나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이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를 조금 많이 해왔고요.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고 있는 미공개 일정들부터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이제 7월부터의 상반기 목표가까지 추가적인 타점과 함께 모든 분들이 투명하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말씀드렸다시피 100% 무료로 미공개 호재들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제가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 혹시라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7월로 들어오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들이 어느 정도 지금 다 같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시장 분위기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이번에 미국이 이 베트남과 이제 방글라데시와 무역 협정이 이제 성공적으로 체결이 되면서 조금 더 이제 뒷받쳐주는 감이 있죠. 그래서 이번 반등, 이번 상승 랠리로 인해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점 채널 라인인 전세계 1위 거래소 바이낸스 기준으로 11만 5천 달러 부근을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 새로운 모멘텀을 만들어 줄 거예요. 어떤 모멘텀을 만들어 줄 거냐? 최소한 15만 5천 달러 부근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그런 모멘텀을 시사했을 때 이더리움이 가장 먼저 출발하고 첫 번째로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갑니다. 리플, 솔라나 같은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갈 거고요. 그 메이저 이후에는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줄 거예요. 현재 비트코인이 뭐 3% 반등한다고 해서 알트코인들이 30%에서 50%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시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건 비트코인 상승 이후에 메이저 코인이 따라가고 그 이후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 흐름으로 따라가고, 정말 몇십억씩 뭐 30억에서 뭐 50억 이상씩 그렇게 고자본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비트코인의 흐름을 분석하고 알트코인 재료를 보고 알트코인에 투자를 해서 폭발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대불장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폐빔뿐만 아니라 상장빔, 미공개 호재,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100% 무료로 어떠한 조건 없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영상에서도 타점은 잡아드리지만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게 제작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기까지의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시간의 변동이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실시간으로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비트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100% 무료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같은 내용의 호재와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100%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참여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꾸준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